호수기마 선수 원앙마 대결입니다. 줄 열고 마 올라갑니다. 포가 넘고요. 병을 엽니다. 마 올라가고 <laughs> 상이 올라가고요. 병을 옆으로 하고 모양을 짜는 걸 보니까 양귀상을 두실 것 같습니다. 상이 올라가고 <laughs> 조를 달라고 해서 붙이고요. 창 한 칸 들어서고 올라갑니다. 말을 달라고 해주고 왕을 내리고 수비를 잠깐 합니다. 마가 올라갔고요. 이때 조를 달라고 합니다. 잡아주고 잡습니다. 또 상이 올려고 합니다. 살을 달라고 해주고 닫을 때 포를 달라고 합니다. 포가 넘어가면은 살을 잡을 생각입니다. 수순상 이렇게 한번 눌러주면은 갈 때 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러면은 뭐 조를 옆으로 해가지고 상이 못 뜨게 한다거나 그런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상에 가서 포를 달라 살을 달라 하는데 마로 갑자기 잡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살을 잡히면은 후반에 수비하기가 어렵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상이 또 가고요. 포로 여기를 잡는다는 겁니다. 포로 잡고요. 잡으면은 상으로 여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잡을 때 포가 걸면서 마까지 걸고요. 마는 나올 거지만 돌아오고 이런 수가 됩니다. 그래서 포로 조를 잡을 때 그냥 안 잡습니다. 포가 돌아오고요. 여기서 조를 하나 그냥 잡고 여기서 그냥 잡아서 4점 이익을 봅니다. 상은 돌아오고 포를 달라 그래서 돌아옵니다. 살을 올려주고 포가 돌아오고요. 포가 한번 조를 달라고 해주고 차가 내려옵니다. 끝으로 가고요. 붙여주고 차를 달라고 하고 다시 한번 다시 차 있는 라인을 잡습니다. 차가 가고요. 저는 점수가 많이 유리하기 때문에 대차를 요구할 생각을 하는데 잘 안되고 있습니다. 말을 달라고 해서 포가 와서 차를 쫓아내서 피하고요. 양귀상을 상대할 때 항상 이 산길을 조심해야 됩니다. 이 산길에 차가 자주 잡힙니다. 저도 많이 잡혀봤습니다. 일단 한수심 해주고 여기 간 이유는 마가 어디 가면은 이 조를 만약에 조를 옆으로 계속 붙이고 있었기 때문에요. 혹시 이렇게 붙이면은 마달라 차달라 이런 식으로 대차를 하려고 한 겁니다. 그 의도를 상대가 알고선 막았습니다. 다시 제자리 가고요. 포로 못 잡습니다. 산길입니다. 그러니까 양귀상의 산길을 항상 잘 봐야 됩니다. 말을 달라고 해서 피해주고요. 견마를 차려고 여기로 올려놨습니다. 살을 올라가고 나가려고 하니까 마가 와서 지킵니다. 상도 있기 때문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다시 오고요. 견마를 찹니다. 차가 이제 상대의 사선을 잡고요. 일단 자리를 잡습니다. 상을 달라고 해서 피해주고요. 말을 달라고 하고 다시 피합니다. 살을 이제 이동을 해가지고 마가 올라갑니다. 누르러 왔고요. 마로 그냥 잡습니다. 점수가 유리하니까 그냥 잡습니다. 돌아오고요. 포로 여기를 잡을 수 있는데 문제는 포로 잡으면 마가 차를 달라고 할 겁니다. 마 달라고 하고요. 그때 잡습니다. 이런 교환이 될 것 같아서 그냥 안 잡습니다. 말을 달라고 와서 포로 잡고요. 상을 달라고 합니다. 돌아오고 차가 여기서 상을 잡았지만 일단 또 나오려면 시간이 걸리고요. 말을 달라고 해주고 다시 말을 달라고 해줍니다. 마가 갈 곳이 없습니다. 여기 가면 차한테 잡히고 여기 오면 병한테 잡힙니다. 잡고 잡습니다. 포를 못 움직이게 하고요. 마가고 마장을 부르면 외통입니다. 살을 들었고요. 포 와서 살을 잡겠다. 그랬더니 포를 못 움직이겠습니다. 상을 달라 그러고 상이 갈 때 포가 뒤집습니다. 마장을 부르면 또 외통인 겁니다. 살을 이쪽으로 닫았고요. 그때 마장을 부르고 올라올 때 장군의 외통수입니다. 왕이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설사 여기서 어떻게 막았다 하더라도 또 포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막을 수가 없는 장기입니다. 기마 대 기마 장기입니다. 졸 열고 병 열고요. 마가 올라가고 상이 같이 올라가 줍니다. 포가 넘고 마가 올라갑니다. 병을 옆으로 하고요. 누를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올려줍니다. 상이 올라가고 상으로 잡고 차가 들어섭니다. 차가 올라가고요. 대차를 요구해서 해줍니다. 마가 가서 조를 달라고 해주고요. 붙였을 때 병을 올립니다. 이 병을 움직이면 상으로 잡을까봐 병을 옆으로 하고요. 잡을 때 올립니다. 잡으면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 상으로 잡고요. 졸로 잡으면 마로 잡으면서 말을 건다 이겁니다. 마가 올라왔고요. 차가 올라갑니다. 마가 와서 포를 <laughs> 달라갈 수 있고요. 지금은 병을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병을 옆으로 해주고요. 병을 붙여도 됩니다. 상이 와서 양득을 하겠다고 하면 차가 지켜주기 때문에 이제 <laughs> 옆으로 했고요. 상이 일단 빠집니다. 말을 달라고 해서 마가 피하고요. 이쪽으로 오면 마로 잡기 때문에 마가 들어왔고요. 마가 가서 상을 달라고 해줍니다. 마장을 불러서 상으로 막고요. 마가 살을 잡는데 왕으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포가 있어서. 마가 상을 잡고 마가 면포를 잡을 때 이걸 올립니다. 여기에서는 포가 넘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여기를 올리니까 마가 포를 <laughs> 잡을 때 상이 가서 포를 달라니까 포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포를 넘겼으면 포를 달라 그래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리 정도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올리면서 포가 잡히니까 다리가 하나가 없어졌기 때문에 상이 가서 포를 달라 그럴 때 피할 수가 없어서 잡힙니다. 점수가 이제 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상을 달라고 할 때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장기가 마무리됩니다. 상이 나오면은 그냥 포로 칩니다.
상이 이쪽으로 나오면요, 또 갑니다. 아까 전에 병을 이렇게 모아놨으면 상이 아마 잡을 텐데 지금은 잡을 곳도 없기 때문에, 문제는 곁상으로 간다고 해도 장군을 부를 때 살을 내리면 또 잡힙니다. 돌아오면서 포장에 피하면 사가 잡히기 때문에 지금 살을 못 올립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또 돌아오면서 장군이 있고요. 점점 모양이 안 좋아집니다. 물론 이래도 완전히 진 건 아니기 때문에 진행할 수는 있는데 그냥 여기에서 기권을 합니다. 선수 기마와 후수 양기마의 대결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포가 넘고 병을 달라고 한번 해주고요. 조를 열어서 찾기를 확보해주고 포가 넘고 중앙조를 열고 상이 올라갑니다. 차가 올라옵니다. 포가 씌우면은 못 나오니까 마 올라가고요. 상이 올라가고, 보통 여기를 올려서 상끼리 교환을 안 하는데 그냥 합니다. 병을 달라고 하지만 마가 지켜주지만 사실은 여기 나가려는 겁니다. 대차를 요구해서 <laughs> 해주고요. 차가 올라갑니다. 조를 붙여주고 상이 차가 올라가고 일단 사선을 잡습니다. 왕을 내리고 <laughs> 수비를 좀 하고요. 포가 앞으로 넘었습니다. 하포를 하려는 것 같습니다. 마가 가서 포를 달라고 하고 하포를 안 하고, 하포를 하면요 차가 여기 끼우면은 포가 잡힙니다. 이렇게 하면 끼우면은 포가 갈 곳이 없습니다. 차가 와서 지켜도 그냥 잡습니다. 그래서 제자리로 가고요. 마로 잡고, 잡았는데 안 잡아도 되긴 됩니다. 포가 이렇게 넘으면은 마로 잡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병으로 잡으면은 차가 그냥 비켜야 됩니다. 근데 잡아줘 가지고 제가 양병을 걸 수 있었고요. 하나 더 잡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안 잡고 포가 넘었으면은 저만 그냥 손해를 <laughs> 보는 건데, 이렇게 잡아줘서 제가 오히려 이익을 받고요. 다시 올라갑니다. 포로 잡고 마로 잡고 뭐 이런 거 하겠다는 겁니다. 포가 갑니다. 포로 잡을 수 있다. 마가 잡으면 차가 잡고 차가 잡고 포로 잡습니다. 마가 차를 달라 그래서 한 칸 옆으로 피합니다.
마가 잡고요. 잡고 잡습니다. 말을 달라고 왔는데 아직은 다리가 두 개입니다. 마 피해주고요. 포가 넘습니다. 잡아주고 포로 말을 잡고 상이 갑니다. 점수는 제가 1.5점 뒤처지지만 마랑 상이 있기 때문에 이 병만 해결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살을 올려주고 또 올립니다. 포장이 있기 때문에 마 가고요. 마 가서 병 달라 포 달라랍니다. 만약에 병을 살리면요, 포를 잡습니다. 그럼 점수가 0.5점 차인데 이때 잡고 잡으면 역전이 불가능해집니다. 이 모양은 병 하나로 포로 병으로 살을 잡거나 양득을 해야 되는데 그럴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장기가 마무리됩니다. 선수기마 후수기마의 대결입니다. 졸 열고 마 올라가고요. 포 넘습니다. 왕을 내리고요. 보통 이런 경우는 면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군을 불러보고 상이 올라가고요. 포가 중포를 할 준비를 합니다. 마가 올라가고 마가 나와서 바로 견마를 차는 건 이제 면상이 확실합니다. 차를 달라고 해주고 차를 달라고 해줍니다. 또 달라고 하고 차가 잡으면 너무 포장이 있기 때문에 차가 잡힙니다. 상이 올라가서 병을 달라고 해주고 차가 한 칸 옆으로 갑니다. 차가 또 오고요. 올라갑니다. 포가 넘고요. 여기에서 노리는 수는 상으로 여길 잡을 때 잡으면 포로 잡겠다는 겁니다. 이러면 가가지고 누르는 것도 되고요. 어쨌든 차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피했고요. 포가 또 따라갑니다. 상이 나와서 막았고요. 포가 가서 또 양득하겠다고 합니다. 근데 웬일인지 대차를 요구하고요. 양득을 줍니다. 올려서 뭐 피하거나 이런 거 있었는데 포로 잡고 포가 돌아옵니다. 포가 오고 마가 올라갑니다. 포를 달라고 해주고 포가 피하면서 차를 달라고 해서 가운데로 갑니다.
마로 잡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붙여주고요. 잡을 때 병으로 잡으면은 포로 잡기 때문에 포로 잡습니다. 이때 포가 오고요. 마로 잡습니다. 잡아주고 지금은 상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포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마가 올라와서 차로 잡으면은 포로 치겠다 이런 걸 합니다. 그래서 병을 잡고요. 포를 달라고 해주고 말을 달라고 해주고요. 포가 가서 지킵니다. 마가 올라가고요. 상이 조를 잡아서 잡아주고 차가 잡을 때 마가 올라갑니다. 차가 옵니다. 여기 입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말을 잡으면서 입궁을 막아냅니다. 여기서 입궁을 하고 싶으면은 살을 움직여야 되는데 포장이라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입궁은 안 되는 수고요. 일단 포가 걸렸는데 포가 이렇게 넘어서 피하는 거 있습니다. 문제는 말을 잡는다는 겁니다. 잡을 때 외통을 보자 그러면 막을 수가 없습니다. 사가 못 움직이고요. 상이 못 움직입니다. 차가 와서 막아야 되는데 차가 이쪽 라인에 있으면 막을 수 있는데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마가 잡히면서 장기가 마무리됩니다.